고급 매장일수록 왜 음악 소리가 중요한지 아시나요? 조명, 가구, 인테리어 다 잘했는데 배경음악이 묻히면 분위기가 깨집니다. 이번에 오픈하는 이태원의 한 카페 점주님도 그 허전함 때문에 저희를 찾으셨습니다. 실내외 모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원하셨고 음질은 물론 디자인까지 신경 쓰신 분이었죠. 저희가 추천드린 건 보스 에프에스 포 에스이 벽걸이형 스피커와 에프에스 포 씨 실링 스피커입니다. 보스는 음질도 음질이지만 로고 하나만으로도 공간이 격이 올라갑니다. 야외엔 에프에스 포 에스이 두 개, 실내에도 같은 모델 두 개와 실링 스피커 두 개를 설치했어요. 고음은 선명하고 저음은 꽉 찬 그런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죠. 실링 스피커도 사십 와트지만 다른 브랜드 백 와트 스피커보다 더 웅장하게 들립니다. 무엇보다 에프에스 포 씨는 한 개로도 다섯 평에서 여덟 평은 넉넉히 커버가 됩니다. 천장에 매립할 땐 씨디관이나 철골 등 예상치 못한 구조물이 많아요. 하지만 경험 많은 시공팀이라면 안 되는 자리도 설치 가능한 법. 설치 후 점주님도 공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라며 만족하셨습니다. 보스스피커 하나로 매장 전체가 프리미엄으로 바뀝니다. 소리로 분위기를 바꾸고 싶다면 지금 바로 쿨사운드에 문의 주세요.